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전 소다미님입니다. 잠시만요. 케이스에 좀 끼울게요. 저 케이스에 조금 안 끼워놨는데 다시 초점을. 오늘은 제가 펄러비즈를 한번 소개해드릴 테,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제가 학교를 다니잖아요. 초등학생이니까 막 방과후도 있고 있으니까 제가 방과후를 컴퓨터에서 이제 펄러비즈를 했어요. 친구가 준 것도 있고 제가 잊어버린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게 오리예요. 오리가 잊어버렸는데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만든 거는 이렇게 있는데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펄러비즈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펄러비즈 저희 엄마께서 기름종이를 사셔서 이제 다리미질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일단 먼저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분홍색 기타고요. 분홍색 기타입니다. 오늘따라 화면이 꽤 잘 맞추시는 것 같는데, 같은데 제가 지금 저희 방 위치를 다 바꿨어요. 아예 다. 근데 책상이 어차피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바뀐 것 같지가 않네요. 이거는 갈색 기타입니다. 갈색 기타. 이거, 이거 두 개. 이게 더 납작하죠? 이거보다. 이게 잘 눌리는, 눌려지는 게 있고 잘 안 눌려지는 게 있대요. 이거는 고리를 걸어놓은 아이유 러브. 이거. 고리 거는 거는 쉽고요. 여기에 조금, 음, 핀셋 같은 걸로, 어머, 너 이제 뭐니? 이런 핀셋 같은 걸로 구멍을 쭉 뚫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이거 그 다음에 라면이에요. 얘가 좀 큰 사이즈인데 요렇게구나. 이건데 저희 다른 어른들께서는 이게 우, 그게 라면 말고 그거 같대요. 우동. 우동 같지 않은데 저는 그냥 라면 저도 같긴 그렇게 같진 않은데 면발 이렇게 표현이 안 돼 있어서 조금 라면인 것 같지는 않아요. 그다음에 이건 친구가 준 판다예요. 팬더, 판다. 초록 팬더, 판다.
이거는 제가 끼웠고요. 여기, 아이고, 잠시만요. 이게 하기가 엄청 힘든데, 여기 끼울 때 있잖아요. 여기 여기 끼울 때는 어른들을, 어른들의 도움이 필요할 거예요. 힘들어서 제가 이렇게 있고요. 일단 여기에는 펄러비즈들이 있는데요. 여기 안에 색깔들은 분홍 색깔 있고요. 여기 있죠, 분홍 색깔. 그 다음에 노란 색깔 있고요. 하늘 색깔 있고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일단 빨간 색깔, 하늘 색깔, 검정 색깔, 살 색깔, 연주황색, 주황 색깔, 진한 갈색, 잠시만요. 황토색, 황토색으로 얘를 만들었죠. 이거고, 얘로는 찐핑, 얘로. 그 다음에 얘도 여기 겉 표면이고, 아까 전에, 어머, 너 왜 거기 들어가 있니? 제가 초록 색깔은 없어요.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라서. 그 다음에 뭐 흰 색깔도 있고, 뭐 이런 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좀 흰 색깔보다는 좀 진한 그런 색깔이 있고요. 까먹었는데 이렇게 아직 여기 안에 고리가 남아있어요. 이렇게. 이게 하나가 없는데 지금 원래 네 개를 받았는데 하나가 실종이 됐어요. 일단 이렇게, 어, 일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끝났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이 저 개학인데, 잠시만요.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머, 제가 지금 여기 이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뭐지, 황토색 기타하고 갈색 기타하고 노란색 기타를 제가 만들어놨어요. 이거는 저희 친구한테 주려고 제가 만들어 놓고요. 어제, 아니, 내일 엄마께서 기름종이를 사셔서 달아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다리미도 필요하니까. 이상 펄러비즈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